솜아 한마디 해봐. 야옹 해봐.
자동차 블랙박스 같냐 이렇게.
그러니까.
와, 방금 전까지 하나도 안 찍혔어.
어?
끄고 있었어. 다른 거
가위바위보.
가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로 주세요.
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로 원 플러스 원에서 두 잔 맞으세요?
네.
드시고 가시나요?
네.
음료 머그잔에 드릴게요.
아.
네.
네. 가위바위보.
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에서 오천팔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와, 스벅에서 이런 거 처음 나오는 거 같은데. 쿠키 같은 거? 약간 제니 쿠키 같잖아.
버터 커피?
선물용으로 주는 건가 봐. 귀엽네. 얼마야? 이만 원? 미쳤네. 셀카는 안 돼? 그걸 사용할 수 있어? 오. 개꿀팁. 근데 아메리카노
그대로 들어갔네. 그냥 먹을까?
만 원인데 괜찮아?
어. 네, 감사합니다.
뭐야? 근데 여기 라떼 이런 건 없네.
어, 뭐,
더 달라 할까? 말을 해봐?
그냥 먹자.
그냥 먹어?
어.
나 원래 말하는 거.
아니, 근데, 아니, 아까 뭐, 재확인까지 했는데 아무 생각 없...
아메리카노라고 했어.
그래? 일단 얘기나 해볼까, 그럼?
어, 어. 내가 말해볼게.
저기, 저희가 아까 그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로 시켰었는데,
주문할 때 아메리카노라고 했는데.
아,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라고 하셨어요?
네.
네, 근데 이게 주문이 아예 주문 자체가 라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
예, 맞아요.
천 원.
그, 그러면은 정말 죄송하지만 결제만 다시 해주시면 음료는 다시 만들어 드릴 수 있거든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그냥 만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
용산으로 엄마 데리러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?
난 좋아.
같은 데 가서 좀 덜 부담스러울 것 같아.
왼쪽, 오른쪽 정면 컷이거든.
뒤에 뭐 나와도 돼?
어, 상관없어.
일단 정면. 이렇게 찍으면 돼?
되겠지.
올해, 올해 vlog 하나 올려보긴 하려고.
되나? 올려봐.
근데 그거 알지? vlog 올렸을 때 첫 번째 영상은 아무리 터져도 수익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영상을 하나 올려놔야 돼.
어, 그래?
아, 또 옮겨서 봐봐야 돼. 올라가래지 않나? 아, 이거, 이거 귀여울 텐데. 어, 맞아. 이거 나왔다 했는데. 봐봐.
사, 사자.
뭐게?
이것 좀 괜찮지 않냐?
쓸까? 근데 소민이 하늘색이 더 귀여울 것 같은데?
적게 안 솜이 퍼스널 컬러 뭔데?
걔는 쿨이지.
쿨이야? 아, 난 내 걸로 봐서 나 웜인 줄 알았어. <laughs>
아, 니 걸로 보면 그럴만해.
아니, 일단 그것부터 찾아봐. 야, 꽃게랑 맛있겠다.
그니까. 꽃게랑 살까, 고추냉이? 시켜야지 뭐. 아, 근데 금융치료 받으면 괜찮아.
뭐가 괜찮아?
금융치료 받으면 괜찮다고. 금융치료.
금융치료 받으면?
어.
나는 안 받는데.
그러니까 너가 받아야지. 저러고 그냥 포기할 걸 이제. 느낌이.
적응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아.
응. 딱 귀여운데?